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 사 절과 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령관이 예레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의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있는 백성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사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고하셨던 대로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습니다. 도망치던 시드기야 왕과 고관들이 모두 사로잡혀서 신문을 당하고 일부는 죽임을 당하고 나머지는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예레미야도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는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말하시, 말합니다. 같이 바벨론으로 가면 선대해 주겠다고 말이지요. 그렇다고 억지로 가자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원하는 곳 어디든 마음대로 가서 살라고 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사령관 느부사라단을 따라 바벨론으로 가면 얼마든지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예레미야는 그 땅에 남아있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미스바로 갔습니다. 거기엔 바벨론 왕이 가나안 땅을 통치하려고 세운 총독 그다랴가 주둔해 있었습니다. 그다랴는 폐허가 된 예루살렘 대신 미스바에 진영을 세우고 남은 백성을 모아서 생존을 위해 힘쓰고 있었습니다. 바로 거기 그다랴 곁에 남아서 그를 돕기로 작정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총독 그다랴가 암살당했고 큰 어려움에 처한 유대인들은 바벨론이 아니라 애굽으로 가고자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계획이었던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예레미야가 함께 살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려는 사람들, 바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며 그들을 다시 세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선지자로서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사명이었기 때문이지요.
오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불러 따로 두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부름받았던 그 자리, 그 세상에 두셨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믿는 삶이 얼마나 큰 복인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거기서 낙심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붙잡아주고 위로해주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고 낙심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곁에 함께 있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계셨던 것처럼 우리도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우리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하나님께서도 함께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함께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주님 손 붙잡고 우리도 이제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가운데, 낙심하며 좌절하는 사람들 가운데 함께 있겠습니다. 그들과 그들을 찾아가고 그들을 붙들어주며 위로하며 살겠습니다. 성령으로 함께하사 힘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